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토요일 전도자의 메시지 정리입니다. 첫째, 산업선교 메시지의 제목은 전도자를 키운 산업인입니다. 산업인이 그려야 할 그림은 현장 삼백 퍼센트입니다. 이는 현장에서 성령의 인도받고 성령의 역사 속에 있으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산업인이 현장 삼백 퍼센트가 되려면 삼 집중하고 또 삼 세팅되고 삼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산업인이 이렇게 현장 삼백 퍼센트가 되면 전도자를 키우는 산업인이 됩니다. 오바댜는 전도자 엘리야와 엘리사를 돕는 산업인이 되었습니다. 둘째, 렘넌트와 TCK 전도학 메시지의 제목은 세계 인재를 알티에스 제자로입니다. 렘넌트가 그려야 할 그림은 학업 삼백 퍼센트입니다. 이는 학업의 전문성과 현장성과 미래성을 갖추는 것입니다. 렘넌트가 학업 삼백 퍼센트가 되려면 칠칠칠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비밀입니다. 렘넌트가 학업 삼백 퍼센트가 되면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과 유랑민 시대를 살리게 됩니다. 유랑민은 난민, 또 TCK, 씨씨케이, 엔씨케이입니다. 셋째, 핵심 메시지의 제목은 알티에스 제자의 사명입니다. 전도 제자의 사명은 흑암을 막는 빛입니다. 이는 세 가지 뜰을 갖춘 빛의 교회를 세우는, 세우는 업의 삼백 퍼센트 응답받는 것이며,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될 현장 삼백 퍼센트의 응답받는 것이며, 묵상 시대의 주역이 될 기도 삼백 퍼센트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전도제자가 흑암을 막는 빛이 되려면 칠칠칠을 붙잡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 칠칠칠에 집중할 때 세팅되고 응답받게 되며, 칠칠칠을 편집할 때 설계가 되고 디자인이 됩니다. 그리고 칠칠칠을 누릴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전도제자가 흑암을 막는 빛이 되면 과거를 바꾸고 또 오늘을 누리며 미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넷째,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제목은 알티에스 세계 조직입니다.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자는 힘이 있는 자, 방법을 아는 자, 배경을 가진 자입니다. 힘이 있는 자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께서 함께 하시는 자이며, 방법을 아는 자는 방법이 바로 제자인데 시험 들거나 비난하지 않고 기도하는 제자이며, 배경을 가진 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with와 임마누엘과 oneness를 누리는 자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전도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